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사야서는 정말 그리스도만 설명하고 있어요. 가장 노골적으로 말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이렇게 은유적으로 풀고 돌려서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직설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서론으로 한 가지 생각해 보자면 항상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안 지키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창세기만 다뤄도 정말 분명하게 선명하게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예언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부터는 출애굽기를 두고 또 말씀을 들을 텐데 잘 아시겠지만 출애굽기 역시 그리스도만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맞죠? 다 아실 겁니다. 정말 그리스도만 설명하는 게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여러 가지를 두고 있지만 한 가지 상징적인 것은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날마다 약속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약속을 잘 지키십니까? 약속 잘 지키세요? 그렇죠. 우리는요, 다 안 지켜요. <laughs> 코리안 타임이라고 있어서 못 지키고요. 기계는 잘 지킬까요? 압력밥솥이 삼십오 분 만에 압력밥솥이 끝난다 그래서 진짜 삼십 분 만, 오 분 만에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완벽하게 우리가 시간을 지키는 건 없어요. 인간은요. 그런 존재입니다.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혜로우십니다. 우리가 괜히 하나님의 지혜를 들먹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지혜를 가지고 반드시 본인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셨는데 그 약속대로 오신 분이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다? 이번 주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지혜대로 쓰여졌습니다. 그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렇죠. 모든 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약속하실 때가 있으세요. 내가 반드시 할 거다, 너를 통해서. 하나님 저랑 약속 안 했잖아요. 해도 하나님이 무조건 하겠다 하실 때가 있어요. 왜냐? 인간은 그 약속을 못 지키니까요. 하나님 그래요. 저도 할게요. 약속하고 인간은 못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못 지키실 것을 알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통하여 하겠다. 그런 사건들이 많죠. 모세도 그렇고요.
우리 창세기를 열었던 아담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하신 것을 믿으시고 나아가기 바랍니다. 내 주변 환경이 아니다 하더라도, 내가 좀 힘든 사건이 있다 하더라도 아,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하십니다. 반드시 약속하신 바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장 일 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새가 누군지 기억하십니까? 뭐 저쪽 새 이런 게 아니고요. 이새는 다윗 아버지 이름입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름이 이새예요. 그래서 이새의 의미보단 누구 혈통으로 올 것인가에 대한 예언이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데 다윗 아버지가 이새입니다. 약속을 지키셨다는 거죠. 기묘자라 모사라, 지지난주에 구 장 설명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 지혜와 총명, 모략과 재능, 우리가 이사야서 구 장에서 다뤘던 모, 모사가 하는 일입니다. 모사는 꾀를 내어 잘 이루어지게 하는 사람이라는 한문 뜻인데 어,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조금 더 원어적으로 번역상으로 보자면 아야츠라는 말인데 공포하다, 궁리해내다, 의도하다라는 뜻입니다. 인간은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인간은 구원받을 지혜가 없어요. 인간은 구원받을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인간은 실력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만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쓰셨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계, 계획을 하셨어요. 의도해 내셨어요. 무엇을요? 그리스도를요. 그렇기 때문에 기묘자는 무슨 뜻이죠? 놀라운 일이라는 뜻입니다. 놀라운 일을 해내는 사람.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지혜로 오셔서 놀랍게도 인간이 이룰 수 없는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날마다 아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은 두 번째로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십일 장 삼 절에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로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이것을 가지고 분, 분명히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차별하는 것을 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 자녀라면요, 그리스도를 안다면 차별은 불가능합니다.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을 차별 대우한다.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게 아니라 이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저는 무조건적인 복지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에게 필요하다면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것으로 인해서 그리스도께 나아가고 세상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다면 구제해야 됩니다. 그러나 구제가 오히려 더 독이 된다면 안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 사람이 더 못 나아가게 병들게 만드는 구제는 할 필요 없어요. 그걸 봐가면서 해야죠. 그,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차별, 하나님의 계획은 무시하고 그냥 너는 낮은 사람, 높은 사람 나눠가면서 하는 것은 차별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렇게 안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구원 사역하실 때 어느 누구도 차별하시고 어느 누구도 차별해서 구원하지 않으셨어요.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죠? 본래 하나님이시나 육신을 입고 오시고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 본인부터 이 땅에서 낮은 자세로 먼저 일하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모두에게 차별 없이 하셨습니다. 왜 본인을 낮추셨습니까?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본인도 하나님이시면서 왜 낮추셨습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 여러분은 그러실 수 있습니까? 세상 앞에서 그렇게 높습니까? 돈 좀 있다고 나이 좀 많다고 그렇게 교만할 수 있습니까? 그런 건 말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인데 낮추셨는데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룬다면 지금 내 자존심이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 계획이 맞다면 그 계획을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내가 필요합니까? 내 감정이 필요하고요. 아니요. 예수님도 그렇게 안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낮은 자가 되셨지만 또 한편으로 인간에서는 인간에게 절대 낮은 자세를 취하지 않으셨어요. 왜죠? 돈이 많다고 더 잘해주지 않았고요. 본인에게 상하가 있다면요, 돈이 많은 사람한테는 더 잘해줘야 되고 권력 가진 사람한테는 더 잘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나 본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다 낮게 취급하셨어요. 그러나 공평하시면서 분별력이 있으시고 판단하시고 절대 거짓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거짓을 용납하지 않았다는 말은 믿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는 것, 하나님께 기대지 않으면서 기대는 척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린 게 아니라 세상에게 어깨에 힘주기 위해서 세상에 하나님께 드린 것에 대해서 반드시 화를 내셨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평등하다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게 진실되기 때문에요. 그리스도 앞에서 거짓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다 아시는데요. 그리스도께서 모든 걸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모르실 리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왜 제가 여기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말했습니까? 인간은 살아가는 지혜가 없어요. 올바른 걸 판단할 눈이 없습니다. 너무 부족해서 내가 지금 잡혀 있는 걸로 모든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께 의지한다면 모든 걸 알고 계신 하나님의 지혜로 내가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데 나 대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통찰하시고 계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로 살아야죠. 왜 손해를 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로 살아가야 됩니다. 모든 것 알려주시고요. 모든 것 깨닫게 하시고요. 하나님의 지혜니까요. 인간이 절대 이룰 수 없는 것들을 이루고 계시니까요. 지금도요. 날마다 그리스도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공의로우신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십일 장 사 절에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롭다는 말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체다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체다카는 차다크라는 의로움, 의로운 자라는 뜻에서 파송, 파생된 단어입니다. 이 세상에 의로운 분이 있습니까? 인간 중에 있나요? 이 땅 위에 단 한 분 계셨습니다. 단 한 분밖에 없으세요. 그리스도 외에는 의로운 분이 없습니다. 공의로 오셨다는 말은 그래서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여기 심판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가난하면 심판받는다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하게 가난한 자라고 무조건 편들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게 공의로운 거죠. 가난하니까 무조건 가난한 자 편들고, 돈이 많으니까 무조건 넌 나쁜 놈이고, 이게 아니죠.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누가 서 있냐를 공평하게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가난한 자라고 무조건 편드신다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가난한 자라고 무조건 다 도와주셨습니까? 아니죠. 부자라고 무조건 편들어 주셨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둘 다 똑같이 잘못하면 혼내시고요, 꾸짖으시고요, 가르쳐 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돈만 없어야 하는데 믿음도 없어집니다. 오토바이 타고 헬멧도 안 쓰면서 소리 크게 내고 다니는 고등학생들 집안이, 가난한 집안들이 되게 많아요. 저 어렸을 때는 많이 봤어요. 이렇게 다리에 철심 박는데 막 이제 병원 다 떠나나게 소리 지르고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 나서 그렇게 한숨을 쉬세요. 우리 집에 돈도 없는데 저거 어떻게 수술하냐 이러면서. 왜 그럴까요? 가난한데 더 가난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없는데 안 그래도 더 없어질 짓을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혼나야 됩니다. 혼나서라도 돌이켜야죠. 인생을 멈춰서는 더 나아가지 못하는 인생을 두고 예수님이 얼마나 혼나셨는지 모릅니다. 인생의 부끄러움까지 끌어내시고요. 어떤 자에게는 사람인데 너는 개다 이러신 적도 있습니다. 물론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요, 항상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이 본문 세 가지를, 가, 이 일 번의 본문들을 가지고 세 가지를 가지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나의 믿음은 항상 하나님께 겸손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겸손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바른 판단을 하시는 그리스도께 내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언약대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니까 내가 지혜로움에 대해서 겸손해야 됩니다. 내 지혜를 앞에서 비빌 때가 아니에요. 교만해서는 절대 아닙니다. 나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바른 판단을 하시는 그리스도께 내 인생을 맡기고, 내 판단은 항상 틀립니다. 믿을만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 판단을 믿을만 하다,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수도 없이 틀립니다. 아무리 공부를 해도요. 제가 요즘 희한하게도 이게 심리학과 분들 몇 분 뵀는데 아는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비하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란 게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공부를 해도. 우리보다 당연히 더 많이 알고 많이 느끼시고 많이 판단하시고 많이 계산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알 수 없는 게 인간이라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인도받는다면, 내 인생을 맡긴다면 우리는 다 올바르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올바르시니까요. 왜 부패합니까? 그리스도 닮지 않아서요. 왜 차별합니까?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운 적이 없으니까요. 왜 성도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배운 적이 없어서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이사야서 십일 장에는 없습니다만 제일 먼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라고 선포한 인물이 있습니다. 세례요한입니다. 곧 그리스도께서 오시니까 준비해라 하면서 가장 먼저 준비한 인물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바로 하신 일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천국의 모습을 아셔야 돼요. 천국의 모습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팔 절을 보면, 그러니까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면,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뜯어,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서 손을 넣을 것이라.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찬양의 원래 그 내용입니다. 이 구절을 가지고 어떤 찬양을 만들었냐면 사막의 샘이 넘쳐 흐르리라가 만들어졌어요. 혹시 아십니까? 사막의 샘이 넘쳐 흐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laughs> 어, 원래 이게 어떤 찬양이냐면 히브리 민족 찬양을 약간 편곡해서 수정한 겁니다. 그래서 멜로디가 뭔가 그 밝은 느낌이 아닌 거예요. 원래 그쪽 지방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 구절을 모티브로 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가지고 천국의 모습이 마치 맹수들과 양들이 같이 놀고 어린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손을 집어넣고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막 이런 장난치는 것처럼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뭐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만 천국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성경 구절의 의미를 조금만 더 다르게 설명하겠습니다. 물론 이 말도 천국의 모습이 맞을 거예요. 하지만 조금 더 의미를 되새겨보면, 생각해보면 어, 우리는요, 여러분들이 다 여기 나오는 동물과 같다고 생각해보세요. 인생은요, 어린 양과 같은 사람도 있고요. 그쵸? 사자와 같은 사람도 있고요. 늑대 같은 사람도 있고요. 여우 같은 사람도 있고요. 다 컸는데 할아버지인데 어린아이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뱀 같은 사람도 있고요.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살아간다면 문제가 됩니까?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그 사람들이 다 이런 모습 저런 모습 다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로 살아간다면 내가 고기가 너무 먹고 싶지만 그리스도 때문에 풀을 뜯는 사자처럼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내게 시간표가 고기를 먹어도 되지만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지금 풀을 먹어야 되는 시간표라면 풀을 먹을 겁니다. 내 감정이 중요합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형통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진짜 천국의 의미요. 이 땅에서 천국의 의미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왜 그리스도 빼놓고 생각합니까? 왜 그리스도 빼놓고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 빼놓고 생각하고 그리스도 빼놓고 판단하고 그리스도 빼놓고 느끼니까, 심지어 그리스도 빼고 성경을 읽으니까 구원조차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날마다 그리스도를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면서 회개하라. 나는 내 맘대로 살았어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디로 갑니까? 천국에 가죠. 십일 장 십 절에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 영화로우리라. 유일하신 분이죠. 구원을 이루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에게 돌아와야만 영화로운 곳에 갑니다. 천국이죠. 우리 인생에 거룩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거룩하십니까? 저는 아닌데요. <laughs> 부족한 거 많고요. 연약한 거 많고요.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영화로워지는 겁니다. 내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힘드십니까? 어려운 일들 많으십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십시오. 물이 바다 덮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구 절에 보면 내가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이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전에 한번 설교를 드린 적이 있으신, 있는 것 같지만 이 바다를 아주 맑은 대낮에 동해 바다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해가 이렇게 떠 있고 이렇게 맑은 물이 있는 이 바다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그때 당시 바다라는 말을 쓸 때는요, 이때 당시를 회상해 보십시오. 아니, 지금 있는 바다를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한밤에, 야밤에 바다 끝에 뭐가 보이십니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게 바다죠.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어두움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이 바다를 덮으려면 무슨 짓을 해야 됩니까? 천을 도대체 몇 평을 놔야 되는 겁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이나 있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마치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리스도를 아는 자가 물을 바다를 덮을 만큼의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그 지혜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한 뼘, 우리가 무슨 수를 써도 바다의 일부분조차도 십분의 일도 못 덮을 텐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데 그분께서 보내신 이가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로 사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 끝을 알 수 없는 어둠을 여러분이 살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정말 깜깜해요. 알다가도 모르겠는 사람들을 만나고 살아요. 평생을 같이 살았어도 모르겠어요. 그게 인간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스도께서는 이 어두움을 충만함으로 이루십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무엇입니까? 십일 장 이 절을 읽지 않았습니까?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아는 여호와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인간이 이룰 수 없는 구원을 얻는 유일한 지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도받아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말씀을 들으면서 내 지금 내 인생의 어둠이 끝이 보이지 않는다 생각이 드시는 성도님이 계시다면 말씀을 붙잡고 그리스도를 따라 인도받는 삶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혜가 가치 있게 쓰이고 싶으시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이 살아오신 게 헛되면 얼마나 허무합니까? 이번 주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쌓아올라온 것들이 허무해질 때 그때만큼 속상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십일 절부터는 전부 구원받을 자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략을 합니다만 읽어보셔도 좋아요. 제가 뭔가 따로 해석해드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앞에 것들을 충분히 이해하셨다면. 이번 주 주요 메시지랑 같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는다면 고장나는 존재입니다. 지식을 많이 쌓으세요. 좋은 겁니다. 공부도 세상을 사는 경험도 다 좋아요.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세상을 사는 경험도 쌓는 것도 다 좋지만, 그러나 이게 내가 인도를 받기 위해 쓰임받을 지식이어야지 인도받음보다 더 믿음직스럽다고 여겨지면 그때 큰일입니다.
내가 인도를 받기 위해 쓰임받는 지식이에요. 내가 인도를 받기 위해 가지고 있는 경험입니다. 이게 마치 내 경험이 인도보다 더 중요하고 내 지식과 지혜가 인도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여겨질 때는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가치 있게 쓰이려고 한다면 이 가치를, 이 세상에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그리스도라는 가치에 내 인생을 거시는 겁니다. 내 경험을 그리스도께 쓰임받아야 돼요. 내 지혜와 지식이 그리스도께 쓰임받아야 됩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게 정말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경제가 그리스도를 통해 쓰임받아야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배워온 학업들이 그리스도를 통해 쓰임받는다면 존경을 받겠, 받을 겁니다. 가치 있게 쓰임받으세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살아온 인생을 그리스도 없이 살아간다면, 그 경험들을 강요한다면 꼰대가 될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하여 쓰임받는다면 내 경험은 연륜이 됩니다. 가장 가치 있게 바꾸십시오. 내 모든 것들을. 내가 말뿐인 복음, 말뿐인 인도, 말뿐인 신앙이라는 걸 오늘도 읽으셨죠? 그리스도께서 모르시겠습니까? 그는 분명하게 판단하십니다. 거짓될 거 없이 우리는 정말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아야 됩니다. 가치 있게 쓰임 받으세요. 그래야 가치 있게 쓰임 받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단백질로 살아가다가, 살아, 살다가 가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먼지로 살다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소중하게 창조하셨으면 이 세상을 창조하는 건 한 장만에 끝내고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살아야 된다는 말은 오십 장까지 쓰십니까? 창세기만 해도. 이 의미를 이해하십시오. 여러분은 정말 중요한 존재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가장 귀중하고 가치 있게 만든 인간이라는 존재가 본연의 가치를 가지도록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원하는 삶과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도받는 삶에 도전해야 됩니다. 도전하십시오. 진짜 도전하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내 감정, 하나님께 쓰임받아야 되는 내 감정이 하나님과 반대로 쓰임받지 마시고, 내가 경험해왔던 내 연륜을 하나님이 쓰시게끔 활용하시고요. 내 마음대로 하나님 몰래 내 연륜 쓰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경보다 오래 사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보다 오래 사신 분 계십니까? 없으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께 인도받는 삶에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이 진짜 가치를 얻을 수 있도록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립시다. 기도하겠습니다.